네.
학번이랑 전공이 어떻게 되실까요?
24학번 공연예술학과.
네.
24학번 공연예술학과.
학과를 선택하신 이유가
공연예술이 좋아서
연기 배우고 싶어서.
네. 수시로 입학하셨을까요?
수시 입학.
저도 수시.
내신이랑 전형이
실기 우수자 전형 3 정도.
평균적으로 4등급?
고등학교 때 반에서 몇 등 정도
예술고등학교를 나왔어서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중 정도 아니요, 저는 일반
예고 오셨을까요? 아니면 함께 지원하셨던 다른 대학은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서울에 있는 학교들.
그 중에 인천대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어요?
인천대만 붙었어서 <laughs> 인천대가 알아봐 주셔서 감사하게.
네. 아, 간택을 당하죠.
역시 인천대 최고.
학교 만족도를 10점 만점에 10점.
10점 10점. 정말 쾌적하고요. 교수님들도 짱짱, 동기들도 정말 착합니다. 최고.
진짜 넓고요. 학식도 맛있고 안에 먹을 게 많아서 어디 안 나가도 되고.
아, 인천대를 오고 싶어하는 학생분들을 위해서.
너무 좋고요. 꼭 오셔서 재밌는 캠퍼스 생활해요.
15기 짱!
공연예술학과 15기!
저희 알아봐 주시면 <laughs> 밥 사드릴게요는 아니고 <laughs> 밥은 못 사드리지만 인사는.
네.
네, 화이팅!